잡지.
이거, 그지?
어?
가보자고?
니코, 가보자고. 아, 저 남이 상당히 띠껍다잉?
그러게.
넌 뒤졌다, 이 새끼야. 아주 상당히 띠꺼. 근데 쟤네 선이랩인데?
나 CS 너무 못 먹었다.
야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어? 이 새끼가 아씨, 짧아.
띠꺼워.
<laughs> 팔이 너무 짧아.
어!
어? 야야야야야야야야, 너 죽어, 죽어, 죽어! 돌지 마! 뒤돌지 마! <laughs>
왜?
아니, 쟤 너 죽는 피였어.
아, 진짜?
어.
어? 아, 야, 왜 이렇게 띠껍지? 아, 내가 너무 못해.
내가 혼내줄게. 원래 띠꺼운 챔프고. 아니, 나 팔이 왜 이렇게 짧냐? 쟤는 팔이 긴데. 쟤가 그 너한테 다가오잖아, 나미가.
응.
그러면은 뒤로 빼, 그냥. 저게 튕기거든? 스킬이.
CS만 좀 받아 먹어야겠다.
후!
오.
휴! 휴!
아.
아, 상당히 띠꺼워요. 아, 나이스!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힐 뺐다, 힐 뺐다. 바보짓 했다, 이.
오케이.
풀평 Q 하면 잡았을 것 같긴 한데, 괜찮아.
괜찮은 거 맞지?
<laughs> 그럼, 그럼. <laughs>
응, 이거 하나 먹고 우리도 갑시다.
오케이.
나이스. 어?
안 돼. 나 빼야 돼. 됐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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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때렸어, 때렸어, 때렸어. <laughs> 됐어, 됐어. 어? 나이스. 죽였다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어, 힐 없지?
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
나이스!
야, 어디 앞점프를 포타가.
나이스! 상황이 좀 이상한데, 투타?
아하. 야, 실버 달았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. 아주 까불어댈겨. <laughs> 맛 좋다.
<laughs>
야, 미드 어디 갔냐?
빼자.
가자, 어.
모두의 쇼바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.
아까 카타리나가 절로 가는 거에 속았으니까?
찢었어 그거 솔직히.
아, 찢었어?
어, 너 찢었어. 절로 가는 판단이 그냥 아주 살짝 플레 냄새 났어.
<laughs> 미친놈인가, 진짜로? <laughs> 아, 나 V1이네.
1이야?
어, 나 1위 왜 1이지? 나 혼자 안 했는데?
그렇네. 너가 나보다 하나 더 높긴 했어.
아, 그래?
나이스!
응, 안 되쥬? 응, 안 되쥬? 어딜, 남이 따위가 감히. 야, 가야지, 와야지.
어, 아, 미스 있었네.
아, 괜찮아.
아, 쏘리, 못 봤어요.
아,
아, 나이스!
괜찮아, 괜찮아. 잡았어. 야, 기분 너무 좋다. 이거 이겼다.
아, 찢었지 뭐. 아까도 이런 판이었는데 애들 던져가지고 이빠이 화났어.
진짜? <laughs> 이빠이 화났어?
어, 야, 뒤에.
응. 응, 안 돼.
아, 네.
어딜 풀을 쓰려고? 안 돼, 안 돼.
아, 이거 폭을 아까운디.
먹자. 저 먹을 수 있어. 아주 까불어 제껴.
리신이 도와달래.
스킬 안 써야겠다. 평타만 써야겠다.
응, 나도 안 써. 나 궁 있다.
응.
내가
피 없는 친구. 피 누가 없지? 아씨, 다 풀피야, 이씨. 나랑 한번 이렇게 뒤섞어줘. 나랑.
<laughs>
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 누가 미스포춘이게. <laughs> 미안. 병신이었다.
이거를 와드 좀 부탁드려요.
아씨, 잘 섞었는데. 아, 알겠습니다. 야, 온다. 갔다 온다. 이거 밀고 집 가자.
휴, 갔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갔다. 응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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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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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나 못 봤지?
<laughs> 일로, 일로. 어, 여기는 와드라서 여기는 못 숨고. 군팀 싹 다 넣어.
<laughs> 야, 차 없어.
어? 왜? 갔다. 자, 아, 야, 야, 빼지 말지. 빨리 잡으면 돼.
나이스!
헤헤. <laughs>
냠냠. 어.
왜 저기서 집을 가지?
나이스.
아주 건방져.
살짝 모지라.
그니까 뭐지라. 아, 위에다 다 터졌네, 이거. 이겼다. top mid가 그거였네? 듀오였네?
깜짝아.
야!
아, 아, 아. 그냥 칠걸 도망가지 말고. 그치? 어?
잡지.
잠깐만.
<laughs>
이거, 그지?
어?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나한테 안 오네? 야, 녹턴 있었구나, 이 게임에.
나도 몰랐네.
<laughs>
아, 아까 우리 녹턴 한 번 잡았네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아, 맞지, 맞지, 맞지. 그랬었지, 참.
어, 너 4kill이야? 너 4kill 언제 했어?
나? 어? 뭐야? 언제 했어?
그지?
야금야금 모았나 본데. <laughs>
바로 마법이지.
맛있다.
마법은 사람들을 이어준다고.
아, 따. 어, 나미가 여기 있었네.
조심해, 트타 안 보인다잉.
다 집 간 거 같은데?
그래? 왜 집을 가? 우리가 죽여가지고 바로 왔을 텐데, bottom에. 집 갈 이유가 없잖아.
여기 나미.
응. 어?
어, 아, 스타 있다.
트타 있어? 오케이, 오케이. 안 들어갈게.
여기 있어.
아, 와. 우리 아까 했던 짓.
어, 야야야야야야.
아, 뭐 하세요, 리신님!
뭐해?
뭐 하세요! 괜찮아. 우리 더 맛있게 먹이라고 하는 리신의 배려? 어, 난 봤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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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, 빼자, 빼자.
어, 근데
빼자. <laughs> 존나 무섭다. 카타? 녹턴? 둘 중에 하나다. 나 노아돼요?
들어온다고 말이라도 해주지.
아니, 이상했어, 각이. 이거 CS 밀고 들어오면 되는 거였는데.
니코는 모두의 쇼마를 조금씩 간직하고 있어.
녹턴 우리 bottom인 것 같아.
나이스!
아, 죽었네.
어, 야, 카타 온다.
아이고, 나 너무 많이 줬다, 돈.
어, 그러네.
아, 쟤 미는 게 조금 거시기 하다잉. 아주 거슬려. 아, 얘 CS 빼먹고 가네. 얘도 망해가지고. 하지만 조냐가 나왔다. 조냐가 나오면은 괜찮다.
나이스.
응? 어머, 어떡하니, 어떡하니.
아이고, 내 밀어야겠다. 학살 중이래. 이제 3kill 했구나.
이거 빨리 깨고.
더 밀어도 돼, 더 밀어도 돼.
뺄게. 가? 들어가? 아, 나 민다, 이거 민다. 아, 트런들 왔네.
응. 괜찮아, 트런들 괜찮을 것 같은데?
나보다.
야, 이게 심각하다잉.
그니까.
맵리 절대 못하네.
홀.
예. 아이고. 미리 쓴 거임. 이거 초식이 아까우니까 집에서 조냐 살려고. <laughs> 씨, 벨트인 줄 알았네. 이거라도 내가 먹어야겠어.
내가 먹어도 돼?
아니, 안 돼, 안 돼. 내 거야. 저리 가라.
참았다.
저리 가라.
있으려다 참았다. <laughs>
<laughs> 나 조냐 사야 돼.
응.
이것도 먹으면 돈 들어오나? 최대한 막타를 노려보겠어.
안 줄 거고.
아싸리 200원?
얼마야? 아, 많이 주네.
와, 진짜 많이 준다.
<laughs>
줄줄이 다 도망치네, 그냥.
I, H, I.
옛날 거 아니야, 그거?
맞아.
아, 진짜 열로 뛰네?
어.
괜찮아. 나만 믿어. 내가 지켜줄게.
살았어. 살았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나 깜짝아.
또래는 안 쳐, 왜? 끝내주게 망했는데.
어?
어?
트런들. 야쏘. 트런들.
아, 빼야겠다. 아, 근데 던져, 왜? 잘 컸다고. 빨리 이기고 다음 게임 해야지. 시간 아깝게.
그니까. 응. 야, 너 어디 가? 괜찮아? 나이스.
일로 와줘! 일로 와줘! 일로 와줘! 나이스.
나이스!
아. 아. <laughs>
별거 없어.
노잼이니까 빨리 던지지 말고 끝내자고, 이 새끼들아. 이거 뒤집힌다고. 난 냄새를 맡았어, 방금. 때리드, 때리드. 가족사진!
예.
나이스! Today!
아, 노잼이야. 왜 이래.
<laughs>
실버면 뭐해? 브론즈한테 지는 게 실버야?
물실워지, 물실워.